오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약한 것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약한 것을 뽑아서 쓰신다, 이런 내용입니다. 설교의 뜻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독일에 일주일 동안 갔다 오면서 너무너무 너무 놀라운 것들, 나누지 않고 견딜 수 없는 것들 나누기 원합니다.
바다 바다 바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서 29절.
그래 아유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다다
것들을 뽑아서 택해서 지혜 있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들어 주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뽑아서 힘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만드시는 목적이 있다.
다다 다다 아유 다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 천하고 멸시받는 그런 것들을 택하셔서
어 다다 뭐 뭐 뭐
그런 것, 모든 것 갖춘 있는 것들을 헤아려 하심나니 아무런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부
아멘.
아부 아부
하나님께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만들고 한다?
다다 다다 아
나는 능력이 없는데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힘센 자들을 자랑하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 수 있다.
아부
하나님의 은혜다.
와 아부 어
나는 원래 약하다, 부족하다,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택해서 힘 있는 자들을, 능력 있고 자랑하는 자들을
아부다 보다
자랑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 약한 것들을 들어서 쓰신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독일에서 제가 가서 보고 느낀 것인데, 함축적으로 줄여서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독일에 초청받아서 간 곳은 BWW
톱 톱
직업
됐다
훈련 센터.
셋
일산에 우리 장애인 직업센터 있는 것처럼 아주 거의 비슷하게 뭐 지체장애, 맹인, 휠체어 타는 사람, 뭐 여러 사람 포함해서 그들에게
셋 아
대신해서 그런 장애를 대신해서 선 내는 정도, 컴퓨터, 또 무슨 페인트 기술, 인쇄 기술, 여러 가지 여러 기술들, 목수도 있고요.
아부
여러 가지 기술들을 뽑아서 가르치고 그렇게 하는 목적이 있는 전문 훈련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다 모여서 그래서 직접 실습하고 직접 만들고 요리하고 실습 훈련하는 그런 것. 그래서 강제적으로 시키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둘씩 모여들어서 그런 가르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수요 예배 광고 시간인데 제가 좀 설교를 했습니다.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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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 와우 예수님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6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해서 그런 프로그램 순서대로 그래서 편안하게 기도 찬양 그런 거 없이 편안하게 순서 순서 먹고 뭐 보고 웃고 즐기고 교제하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10시부터 5시까지 그렇게 편안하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제가 설교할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동영상 찍어서 보내주셨죠. 그래서 거기에 제가 발표 광고 보내줬습니다. 느낌이 뭐냐면 직접 화상통화하는 것처럼 거기 보는 사람들이 막 빠이빠이를 하면서 인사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보냈죠. 그래서 6주년 기념 축하드립니다 했고요. 인천의 주안교회에서도 목사님이 독일의 교회 60주년 감사합니다 하고 발전 기원하겠습니다 하고 목사님 먼저 손 흔드시고 교인들 전부 이렇게 또 손 흔들어서 인사했습니다. 그래서 예준이가 촬영하다가 그냥 저기 갔네요.
그리고 이제 독일 성도들은 또 저렇게 자기들이 또 <laughs> 보는 것, 직접 보는 것처럼 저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해봐.
그래서 늙은 분들 많이 있고 젊은 사람들 한 네다섯 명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처음에 시작할 때 이야기 있는데요. 처음 영어학교 선생님이었는데요. 그때 열심히 기도하면서 30년 이렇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이 사람 2명 선택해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전도되기 시작해서 전파되기 시작했는데요. 그게 54년부터 해서 24년까지 60년이 걸린 것입니다. 그래서 CGG 슈투트가르트 공동체
아,
영화인 교회에서 함께하는
도로데
공동체, 영어로 공동체라는 다 같이 있는
도로데 보다 보다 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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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다
목사님 없습니다. 목사님 없이 지도자 있고 가르치고
바바바
또 서로 서로 돌아가면서 말씀 나누고 그런 스타일의 예배 그런 식입니다. 놀라운 것은 뭐냐면요. 이 두 사람 봤는데 이쪽 사람은 요하네스 맹인이고요. 피터도 역시 지체장애인입니다.
바바부 바바바
몸 불편한 느낌이 몸 불편하고요. 이쪽 요하네스는 맹인입니다.
다 보 다 보
시각장애. 그래서 좀 처음에는 흐릿하게 보였었는데 점점 안 보이기 시작해서 지금은 완전 맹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파할 때
하드 하드
옛날 그 모습이고요.
데 데
지체 장애인이 하는 모습이고요. 맹인이고요. 그래서
도도도도 하 부 도.
요하네스 지금 <clears throat> 맹인 요하네스는 지금 15세. 15세고요. 돌아가셨고 부인은 지금 아직 살아계시고요. 디터 70세. 그래서 저기가 뭐야? 저기 와이파이 번호 있잖아. 응? 그래서 지금 한국 사람 이렇게 초청해서
다.
그래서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있는 그런 약하고 그런 것들을 선택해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환경에 여러 주변에 선교를 해서 믿는 자가 늘어나게 한 것입니다.
오, 도, 대, 도다,
공동체, 그래서 서로서로 돌아가면서 서로 말씀 전하고 나누고 그런 공동체인 것입니다.
하우스,
그래서 없어지지 않고 점점 늘어났어요.
보라, 보라, 부, 도, 도, 아, 아, 아,
그렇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이, 예, 아이고,
받았으니 신문하고 하나님께 있다.
아,
우리에게 있지 않는 것을 알게 하려 합니다. 보자기, 질그릇, 보자기 그릇.
아바,
쇠는 강한데 보자기는
어,
부드러운 흙으로. 그래서 거기다가 흙에다가 보석을 넣으면은 어떤 게 좋아요? 흙으로 만든 것은 보석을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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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그렇게 넣으면은
와,
보석이 흙그릇은 중요하지 않고 보석이 더 귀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은 다 이렇게 질그릇인 것입니다.
보, 아이고, 보,
보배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이
아, 어, 어, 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게 보배인 것입니다. 나는 질그릇이지만 내가 아니고 내 그 질그릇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이 보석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귀한 것입니다.
아드,
맹인과 지체장애 두 사람이 성령으로 부어 넣어주셔서 그 사람들이 결국은 대단한 그런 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족함 없는 사람들, 능력 부족, 능력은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다, 아, 다, 아니, 아니,
우리에게 있지 않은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거기에 불어넣어
어, 다, 뭐, 보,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지혜롭다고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모두 그분께 모든 게 있었음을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 바, 바,
독일에서 식사하는 식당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성경을 아직 읽지 않고 기도하는데 기도 없이 밥을 먹었습니다.
바, 바,
이상합니다. 기도하고 밥 먹어야 되는데 말씀도 읽는 것도 아니고
보, 보,
인도하는 사람 없이 그냥 자유롭게 자유자재로 서로 교제하고 했습니다.
도,
서로 공동체, 서로 서로 이해해주면서 격려하면서 서로 서로 돕고 그래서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택해서 사용하신다. 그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또,
요단강을 건너가서
또,
여리고성이 큰 여리고성이 있습니다. 가깝습니다. 3m 정도. 뛰어가면 20분? 3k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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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km. 3km.
또,
아, 예, 3km. 가깝습니다. 걸어가면, 차로 가면 3분이고, <clears throat> 걸어가면, <clears throat> 네, 그런 가까운 3km 정도 되는 거리인데, 뛰어가면, 말 타고 가면 더 5분이면 가고, 아주 가까운 곳인데, 거기 있는 여리고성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싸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싸우지 못하게 하고, 남자들 모두 할례 받으면 여자들 싸울 수 있습니까? 싸울 수 없는데, 하나님이 명령을 했을 때 모두 다 할례를 받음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랬을 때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누구 하나님께서 보내심 받은 천사인 줄 알고 꿇어 엎드렸습니다. 정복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가지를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 이야기를 받았을 때 순종하면서 나아갔습니다. 이런 거는 전쟁 방법 가르쳐주는 양쪽으로 두 패로 나눠서 공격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법궤를 메고 그냥 보는 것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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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아마 그렇게 돌 때 화살을 쏘거나 돌멩이를 던졌으면 아마 맞아서 죽었을 것입니다.
예.
그거 순종할 수 있습니까?
예.
할례도 했는데
바 바.
다 필요 없고
어, 바 바.
그냥 순종해 마라.
어.
망설임.
바 바.
하루에 그냥 6바퀴만 돌아도 하는 것입니다. 그거 믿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그런 말씀을 받았을 때 그냥 싸우지 말고 그냥 6바퀴만 돌아 그랬을 때 아마 다
바 바 바. 바. 바.
돌았다고 할 것입니다.
뭐 뭐.
그거 어떻게 설명합니까?
어.
할례도 하라 그래서 했고, 네, 그렇지만 다 참고 순종했습니다. 그 의문 필요 없고 의문 투성이었지만 의문은 필요 없고 순종해서 6바퀴씩 돌았습니다. 마지막에 7바퀴 돌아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을 때 그것은 유일하고 오로지 믿음인 것입니다.
어, 예. 아, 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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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정복할 때 가만히 있고 두려워 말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어. 교만 없이 자연히 하나님께서 하신, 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걸 알 수 있게 하는 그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연약한 자들을 택해서 하나님이 때, 그 다음 아이성에 갔을 때 여호수아가
아, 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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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착각을 했습니다. 아이성 조그맣고
아, 바, 바,
시시하다 이 바보 같은 조그마한 성 아이성 하면서 우습게 생각했습니다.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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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면서 말 타고 공격해서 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는 다 정복하고 이길 수 있었듯이
아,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아 알고 나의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만 믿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계획, 그리고 그런 약한 자들을 뽑아서 쓰시는 계획, 그런 계획을 하나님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 선생님이 쓰러졌습니다.
아, 다, 다,
아나니아가 기도 중에 바울 선생님이 지금 쓰러져서 눈 모양 것이다.
아, 다, 와,
가서 그 바울에게 가라 그렇게 얘기했을 때 그 바울은 아주 나쁜 사람이다.
다, 아부,
우리 믿는 사람을 다 잡아다가 죽인 아주 나쁜 사람이다 했을 때 주께서 이르시되 아니다.
우와, 다, 다, 다,
이 사람 내 이름을
바라바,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해서 내가 택한 나의 그릇이다.
바라, 아, 다, 다, 응, 응,
사도 바울 아나니아 이렇게 했을 때 아나니아가 하나님께 말했습니다. 저 바울 사도는 너무 나쁜 사람이다. 그때까지는 너무 나쁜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나니아가 처음에는 거절을 했지만은 하나님이 내가 택해서 쓰려고 한다 하고 말씀하시자 순종해서 가서 기도했을 때 눈을 떴습니다.
아, 자,
그래서 그런 부족해 보이고 그런 사람들을 택해서 쓰시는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바, 다, 다,
제자 12명 다 똑똑한 거 아닙니다.
아, 자, 아, 아부, 어, 바, 바, 바,
그 중에 어부도 있고 목수도 있고 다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12제자로 해서 다 널리 전파하게 한 것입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그런 약한 것들을 이용해서 이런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들, 나쁜 사람들,
바, 와, 아,
그런 사람들도 다 그런 사람들, 죄 있고 부족한 사람들, 다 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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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부, 데,
다 이런 사람이고 저런 사람이고 우리들은 꺼려하는 사람들 있지만은 하나님은 다 관계없다.
어, 으아,
다 이렇게 모이게 하는 것입니다. 동성연애자, 청소년에서 비난하고 그런 사람들이 와서 설교 듣고 회개하고 마음 받아들이고
와, 아, 또 와.
그런 걸 받아들이게 하는,
저,
그래서 자연히 믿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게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약한 것들을 사용해서 강한 것을 나타나게 하는 그런 것을 알리기 위한 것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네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게 됨이라. 그러므로 오히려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노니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게 하려 함이라. 힘은 주님에게 비교할 때 내가 약한 그것이 기적을 일으킬 수 있고, 내가 아니래도 주님의 행함으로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인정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로 행할 때 주님을 나타내 보여줄 수가 있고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한 그때에 똑똑한 사람은 아니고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사람을 들어서 쓰시고 이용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믿고, 그런 하나님을 그런 약한 것들을 오히려 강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약한 그때 저희들을 들어 쓰셔서 한국에서도 그런 약한 두 사람을, 맹인과 지체장애의 두 사람을 택해서 많은 사람이 불어난 것을 보고 놀라운 은혜를 겪은 것처럼 그 주님이 택하시는 것들은 약한 걸지라도 감사하면서 그 약한 것, 부족한 것을 오히려 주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더 강하게 쓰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부족하고 지식도 부족하고 힘도 약하고 하지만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붙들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